여러분 설날 잘 보내셨습니까?
네, 잘 보냈습니다.
네. 음, 또 새롭게 시작되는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을 또 저희 모두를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도피성 제도는 어, 이스라엘이 이제 갈릴리 가나안 땅을 하나님으로부터 어, 얻고 또 이방 백성들과 전쟁을 통하여서 차지한 다음에 그곳에 만든 제도입니다. 그래서 양쪽에 세 개씩 해서 총 여섯 개, 여섯 곳의 도피성을 지정해 두었습니다. 도피성은 음, 고의가 아니라 실수로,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들이 당시에는 이제 그 복수법이 있었기 때문에 만약 어떤 사람이 실수지만 우리 아버지를 돌아가시게 했다, 죽였다라고 할 때 아들이나 그의 가족들이, 친척들이 어, 나도 복수하겠다라고 해서 그 사람을 죽이려고 할 때, 음, 그 사람이 이제 고의가 아니고 실수로 죽인 건데, 어, 뭐 예를 들어 도끼질을 했는데 도끼 날이 빠져가지고 그 맞아가지고 죽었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실수로 죽인 건데 이, 이게 이제 복수가 가능한 그 당시에 법이었기 때문에 이제 복수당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죽은 사람의 가족들의 어떤 원통한 마음도 풀어줘야 되는 것이고 또 고의가 아니라 실수이기 때문에 어, 그 사람의 그 생명을 빼앗는다라고 하는 것은 실수에 대한 것치고는 너무 또 큰 형벌이고 그러기 때문에 도피성을 여섯 곳을 나라 전체에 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음, 복수를 당하기 전에 얼른 그 도피성 안으로 들어가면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복수가 없습니다. 제사장이 지켜주는 거죠. 그리고 그 당시에 제사장이 이제 생명을 다해 죽으면 그 사람의 죄값이 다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어, 가족들에게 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도피성을 마련을 했던 이스라엘의 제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런 곳이 있었죠. 그 가야, 가야 시대에 소도라고 하는 곳이 있었어요. 이 소도로 들어가면 주-, 복수가 불가능했던 이런 곳이 또 우리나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독특한 것이 구 절에 보면 외국인 가운데서 그런 실수를 저지른 사람, 어, 당시에는 이제 외국인에 대해서 굉장히 차별하고 신분이 낮은 사람에 대해서도 많이 차별하고 그랬는데 외국인 가운데서도 그런 실수를 저지른 사람을 이렇게 도피성 제도를 해서 보호해 주었습니다. 음, 그런 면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는 외국인, 그 다음에 이스라엘 사람들, 남자, 여자, 또 가난한 사람들, 부자들 차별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도피성에는, 어, 실수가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실수하죠. 많이 많이 실수하죠. 네. 인간은 누구나 실수합니다. 거기에는 실수도 있습니다. 또 죽음도 있습니다. 죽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너무 억울하거든요. 아무리 저 사람이 실수로 했다 할지라도 자기의 생명이 끊어졌기 때문에 너무 억울하고 원통하거든요. 거기에는 원통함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거기에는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 실수, 원통한 죽음, 이 모든 것들이 어우러진 것이 도피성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누구나 다 실수합니다. 꼭 살인이라고 하는 엄청난 실수만이 아니라 우리 인간은 누구나 다 실수하죠. 여기 계시는 분들도 실수하지 않은 분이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실수하고 또 실수 가운데 죄를 짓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도피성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이죠. 그분의 십자가로 도피할 때에 주님은 우리에게 징벌을 내리시 아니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의 죽음으로 대제사장이 죽을 때에, 제사장이 죽을 때에 그 도피성에 도피했던 사람의 죄값이 완전히 해결되는 것처럼 진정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이 다 해결된 것입니다. 이제 음력으로 새해가 또 시작이 됩니다. 또 우리는 일상의 삶으로 살아갑니다. 가족들, 나의 삶, 이곳에 하나님의 용납, 용서, 은혜, 이러한 것들이 가득한 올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인간은 실수합니다. 실수하는 인간에게는 자신의 실수를 안 하기 위한 노력도 필요하고 다 모든 게 중요하지만 그러나 가장 크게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용서가 필요합니다. 도피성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가득한, 그래서 이 은혜, 또 실수할 때에는 또 은혜가 있고요. 이 모든 것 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득한 금년 한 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실수합니다. 우리는 또 죄를 짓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실수함으로 그 사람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주 큰 일이지만 또 작게는 우리가 여러 가지의 실수로 어떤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고 아프게 할 수도 있고 또 때로는 내가 그런 상처를 당할 수도 있고 내가 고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주님, 인간은 이렇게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그러하기에 도피성이 필요합니다. 은혜가 필요합니다. 용서와 사랑이 필요합니다. 주님, 저에게도 또 우리 모두에게도 그런 은혜와 용납이 가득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것을 믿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도피하며 그분의 은혜 아래 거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또 누군가의 도피성이 되기도 하고 또 우리가 도피성으로 숨는 존재가 되기도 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진정한 도피성이 되어 주시어서 제사장이 죽었을 때에 이 모든 것들이 완전하게 됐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악이 주님 안에서 완전하게 해결되는 그 은혜를 올해 한 해도 누리는 저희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